다음 주는 더 떨어질 예정이죠, 맑음님. 제 예상도 그래요. 왜냐니까 핵심 지지층 십 퍼센트가 떨어졌죠? 그럼 그 다음부터는 부울경에서 떨어집니다. 부울경에서 또 이후 들어, 이, 그 조중동이가 언론 또 그거 하면은 또 떨어져. 이거 예상이에요. 못 되라고 일하는 게 아니고 제 예상대로 됩니다. 제가 지난주에 조국 사면 하면 이래 된다 했잖아요. 제 예상대로 됩니다. 예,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에서 조국 사면 지금 정청래 지지자들이 민주당 분명히 이중당적자 내가 그거 해야 된다잖아. 이중당적자 분명히 조혁당 이중당적자들이 민주당이 엄청 많은 것 같아. 조혁당 이중당적자 여론조사 해가지고 팔십 퍼센트가 조국 사면을 원했대. 민주당 지지자들이. 말이 돼? 말이 되냐고. 민주당 지지자들이 팔십 퍼센트가 조국 사면을 원했다는 거야. 와, 말도 안 되는 소리죠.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정책 같은 거 내가 비판하대? 정책 못한다고 비판하대? 사실 정책 못한 거 없어요. 민생 소비 쿠폰 잘해가지고 지금 소상공인 살리고 있고 다 잘하고 있는데 뭐 때문에 지금 지지율 떨어진 게 무슨 이유예요? 단지 십이 퍼센트나 일주일 만에 십이 퍼센트 떨어진 게 무슨 이유냐고. 조국 때문이잖아요. 중도들이 조국을 증오한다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어요. 중도들이 조국을 증오한다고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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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보다 더 싫어한다고요. 예?